25절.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자, 여러분, 여러분들의 현재 인생이 모든 걸 영원한 세계를 결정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루하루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잘 따라하세요. 현재 내
현재
현재 내 인생의 모든 것 영원한 세계를 결정.
인생이 모든 걸 영원한 세계를 결정한다. 할렐루야. 그래서 출애굽기 32장 보겠습니다. 한번 출애굽기 32장 33절.
32절
33절.
32장 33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자, 여러분, 범죄하면은 하나님께서 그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리리라. 할렐루야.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야, 생명책에서 하나님께서 범죄하고 회개하지 않으면은 지워버린다. 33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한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내 사자가 네 앞에 가서 가리라. 그러나 내가 봉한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죄를 지금 보응한대. 오늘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여러분들의 이름이 책에 기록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또 우리 예수님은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마귀 흑암의 영들을 쫓아내면 우리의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고 말씀했어요. 한번 읽어봅시다. 누가복음 10장 17절. 그래서 이 마귀 흑암의 영들을 쫓아내야 돼요, 여러분.
아멘.
하나님의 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군사이기 때문에 다 쫓아내지.
아멘.
누가복음 10장 17절.
10장 17절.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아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아멘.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오늘 예수님으로 마귀를 다 쫓아낼지어다. 병마를 물릴지어다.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새 법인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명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고 예수님이 예 오셔서 이 땅에 마귀를 멸하러 오셨단 말입니다.
아멘.
우리도 이런 일을 해야지.
아멘.
이걸 안 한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마귀 병마를 안 쫓아내 제대로. 성도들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의 25절 아브라함이 이르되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여러분, 일시적인 즐거움을 위해서 인생을 살지 말고 영원을 바라보며 인생을 살아야 돼요. 알았죠? 이 바로 부자는 여러분 살았을 때에 여러분 일시적인 유익과 그런 오락을 위해서 즐거움을 위해서 인생을 살았단 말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이 땅에서 행복을 누리고 축복을 누리고 베풀고 섬기고 하나님 나라 가서도 영원히 우리가 행복하고 우리 예수 앞에 같이 이렇게 사랑을 나누며 찬양하며 영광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요즘에 정말 이 원수 마귀를 쫓아내야 되는데 이런 사역을 너무나 안 한 경우들이 너무나 많아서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뭐 좋다 좋다 우리 교회가 뭐 이러는데 하나님이 일을 해야지. 기뻐하는 일 하나님 원하는 걸 해야지. 말씀만 가르치지 말고 말씀도 가르치면서 여러분 아름다운 말과 사도 바울은 지혜로운 말로 나는 하나님 일을 하지 않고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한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느니라. 고린도전서 2장 1절로 5절, 4장 19절로 20절. 마귀가 판을 치는 이때 여러분 흑암영들 예수님으로 결박하고 묶어버리고 다 쫓아내야 될 줄 믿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자살해 죽고 이 마귀 사탄의 역사에서 우울증에 불면증에 공황장애에 시달리고 각색 병에 시달리고 혼자 외롭게 얼마나 살고 있는 사람들이 많으십니까 여러분. 온놈 투름에 살면서 참 안타까운 여러분 이기적이고 탐욕적이고 욕심적인 바로 그런 삶을 살고 있어요. 그래서 혼자 사니까 같이 어울리며 사랑을 나누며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야 되는데 혼자 사니까 우울증 불면증에 많이 걸리는 거예요. 외롭고 쓸쓸하니까. 연합을 하나님께서는 연합하라, 하나 되라. 옛날에 여러분 가족들이 공동체로 살 때 얼마나 행복했어요. 할아버지 할머니 부모님들 모시고 식구들이 이렇게, 예? 지금은 그냥 개인 플레이, 자기 유익을 욕심을 위해서 사니까 마귀가 덮쳐서 한 사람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두세 사람이 있는 곳에 나 함께한다. 두 사람이 합심해서 기도하면 나가 응답한다. 아멘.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한다. 할렐루야. 연합하고 하나 되고 뭉쳐서 일하기 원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동체, 예배 공동체, 가족 공동체, 공동에 이렇게 삶을 살아야 돼요. 그게 하나님의 바로 뜻입니다. 26절 보니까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 내
여러분, 자, 천국과 지옥이 어떤 것이냐? 음부와 낙원 여러분 어떤 것이냐? 아니, 벌 수 있는 거예요. 벌 수 있는 거. 음부에서 지옥에서도 낙원을 보고 아브라함도 나사로를 보고 지금 지옥가에 있는 아들, 딸, 부모들을 낙원에서 천국에서 본다 생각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지옥에서도 보고 엄마가 아내가 내 딸이 아들들이 전도할 때 교회 다닐 걸, 교회 다닐 걸 영원 영원히 후회하고 한 번의 결정이 영원을 선택해버리는 거예요. 한 번의 선택하는 결정.
아멘.
마귀가 교회 못 다니게 예수님 못 믿게 방해를 해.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야, 여러분, 지옥 여러분, 내가 사람은 죽은 모습 봤어요, 여러분. 오늘 사람이 죽으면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천사가 황금마차에 딱 해서 여러분 데리러 옵니다. 오늘 보니까 22절 보세요.
22절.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천사들에게 받들려 가고, 할렐루야! 천사들이 받으러 온단 말입니다, 여러분.
아멘.
죽으면은. 그런데 안 믿는 사람들이 죽으면은 귀신들이 데리러 와. 그래서 저승사자가 왔다, 저승사자가 왔다, 검은 물체가 온다, 검은 물체가 온다, 나 안 갈 거야. 몸부림치면서 지옥으로 떨어져 버린 거예요.
아멘.
지옥에 가는 줄도 모르고 안 믿는 사람들, 지옥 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지옥 가는 줄도 모르고.
아멘.
네? 저승사자, 저승사자. 우리가 너무나 신앙생활에 해양과 나태함과 경각심이 심해졌어.
아멘.
이런 설교를 한번 하면서 충격을 줘야 되는데 이런 설교를 잘 하지 않잖아요.
아멘. 아멘.
강하게 깊이 있게. 구덩이에서 오갈 수가 없어. 사람이 오갈 수가 없어. 그 구덩이 사이로. 천국에서도 아브라함이 여러분 나사로를 보고, 나사로도 여러분, 부자도 여러분, 예? 아브라함을 보고 나사로를 보고. 그런데 여러분, 지옥에는 부자는 이름이 없네. 이름이 없어. 야, 천국에는 상을 주려고 각자 이름이 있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름이 없어, 이름이.
뭐 성경에 마귀의 자녀들, 마귀의 자녀들 그러잖아. 마귀의 자녀들. 안 믿는 여러분들의 아들, 딸이 마귀의 자녀, 마귀의 식구들이라면 어떻게 되겠어? 지금 다 지옥에 가 있고 그러면. 내 아들, 딸이 부자처럼 하나님을 믿는다고 명목상의 신앙생활 성도라고 생각해 보세요. 천국 갈 수 있겠는가? 명목상의 성도, 신앙생활, 집사 철저하게 회개해야 됩니다.
아멘.
지금 이 부자도 명목상의 신앙생활, 아버지 아브라함이요, 예수님을 믿었단 말입니다. 여러분, 정말 진실로 진실로 하나님을 잘 믿고 우리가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27절 보겠습니다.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여러분, 지옥에서도 전도하네. 지금 살아있을 때 전도하세요. 강권적으로 강제로 권면해서 끌고 오고 데려오라는 거예요. 어떨 때는 20년, 10년, 30년 전도했는데 안 먹히잖아. 앰뷸런스 대기해야 되겠어. 그거라도 해야 됩니다. 영혼이 병들었어. 지금 아까 앰뷸런스가 내 방에 따라오던데 올 때 김전사님, 나도 종한테 앰뷸런스 불러야 되겠어요. 우리 베네딕 성도님 앰뷸런스 집에 불러야 되겠어요. 지금 영혼이 병들었어. 앰뷸런스 불러서 교회 오고 예수 믿게 하는 것이 더 낫지. 천국에서 내가 예수 믿고 올라가서 지옥에 있는 남편, 아들, 딸 보면은 아유, 영원 영원히 한숨 탄식. 부모 형제들, 우리 성경은 성도님도 앰뷸런스 불러야 되겠어요.
아멘.
코로나 끝나면. 자, 많은 사람들이 마귀에게 속아서 눈에 보이는 것만 믿으려고 그래. 돈이 세상에 최고인 양 착각해. 죽어버리니까 돈 놓고 가더라니까. 통장 있는 돈. 부동산 건물 수십 층 있는 거 놓고 가더라니까. 삼성 우리 이건희 씨. 네? LG그룹 구멍 회장도 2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LG그룹 회장도 놓고 가. 쓰지를 못해. 주님을 위해서 쓰면 하나님 얼마나 사랑하고 축복할까.
평생 평생 사는 것처럼 착각하고. 자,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절 따라하세요. 지옥에서도 전도한다.
지옥에서 전도한다.
예? 내 아버지여, 나사로를 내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가 다섯이 있으니 언니 오빠 동생들이 있다는 거요. 그들에게 증언하여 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얼마나 고통스러운가 괴롭고. 29절 보겠어요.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구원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아브라함이 어떤 말 하냐입니까? 저 나사로를, 예? 낙원에 있는 저 나사로를 우리 형제들에게 세상에 보내서 좀 예수 믿게 해달라고 해요. 그런데 이 아브라함이 어떤 말 합니까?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어다. 목사님, 전도사님, 전도자, 권사님들이 있다는 거예요. 예? 그렇지 아니하리이다. 아버지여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여러분, 절 따라하세요. 천국은 회개하는 자가 오는 곳이다.
천국은
아멘.
아멘.
인간이다 보니까 누구든가 죄를 범할 수 있어. 무엇에도 살인하고 다양하게. 스데반 집사 죽이는데 사도 바울도 간접 살인죄 범했어. 성도들 수백 명 감옥에 집어넣고요. 그런데 회개하니까 천국에 가네.
아멘.
회개하니까. 오늘 회개 영이 임할지어다.
아멘.
마귀가 세상 사람들 안 믿는 부모 형제들 자녀들 여러분 마음을 붙잡고 영혼을 눌러버리기 때문에 강팍해 만들기 때문에 회개를 못하는 거예요. 죄를 진지도 모르고 있어. 육신이 하는 대로 마음이 하는 대로 온갖 죄를 범하고 하나님 진노. 회개하리이다. 나사로를 보내며 회개하면 구원받습니다. 회개하면 천국갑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예수님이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오늘 회개할지어다. 회개할지어다.
아멘.
제사 지내고 절에 왔다 갔다 하고 거짓말하고 두려워하고 다양한 죄를 범했던 거. 우리 예수님이 어떤 말하냐? 나사로 보내면은 우리 형제들이 5명이 구원받지 않겠습니까? 하니까 여러분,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왔는데도 그러한 기사 표적을 행했어도 그 당시 유대인들 바리새인 안 믿잖아요. 예수님이 아도 지금도 반절은 믿고 반절은 안 믿어.
참 이거 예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오니까 같은 인간인 것처럼 착각해서 안 믿는다니까. 어떤 뭐 신선처럼 와야 될 것 같아요. 눈에 보이는 천사처럼. 참, 그래도 안 믿어요. 야, 이렇게 마귀 역사는 간파가 완악하고. 여러분, 이런 천국과 지옥의 사실을 알고 언니 아빠 동생들 형제들, 예? 인격적으로만 교회 가세요. 교회 갑시다. 명절 한번 가서 그들을 진심으로 안 사랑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성도들 정신 차려야 됩니다.
아멘.
욕을 먹더라도 핍박을 받아도 안 좋은 소리를 듣더라도 강력하게 인도해야 돼.
아멘.
하나님을 좋게 하랴, 사람을 좋게 하랴. 사람 기쁘게 하면은 하나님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갈라디아 1장 10절. 사람 비유 맞춰. 내 좋은 사람이다. 내 그냥 체면치레. 사촌 팔촌 형제들에게, 친가 처가 친형 식구들에게 그동안에 10년 20년 30년 50년 했잖아. 이제 할 만큼 해서 강권적으로 해야 돼.
아멘.
예? 밥 사준다. 택시로 납치해 와서. 강권적으로 해야 돼. 강권적으로. 때로는 매로 그냥 때려야 돼. 자녀들. 나이가 50이어도. 우리 옛날에 고모 있죠? 고모 보고 아버님이 나이가 80세여도 아들 고모부가 말 안 듣으면 종아리 올려라 해서 때립니다. 50 몇 살인데 50대 중반인데도. 그렇게 해야서라도 예수 믿고 구원받게 만들어야지.
아멘.
천국에서 지옥에 있는 내 아들, 딸, 부모, 형제들을 지켜보고 있을 텐데 지금 속이 얼마나 타겠어요. 후회를 얼마나 하겠어요. 후회를. 가장 후회가 전도하지 않는 걸 후회하는 거예요. 식구들 다. 그들의 피를 내게서 묻겠다. 그들의 피를 내게서 묻겠다. 공력이 불타는 그러한 여러분 상급이 없는 심판. 전도를 하지 않아요. 사명 안 감당했다. 사랑을 실천 안 했어. 사랑을 실천하지 않았어. 불법을 행했어. 전도하지 않은 사람들은 불법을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랑을 실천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사랑으로 다 녹이거든. 베풀고 섬기면서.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아멘.
기도가 약하고, 예? 사랑 속에는 섬김이 약하고 베푸는 거 약하고.
앞으로 우리가 자, 이 땅에 다가 아님을 알고 정말 신앙생활 잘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부활체가 또 틀려요. 부활체가. 읽어봅시다. 고린도전서 15장 40절. 우리 김 집사님이 전도를 앞으로 할 줄로 믿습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믿든지 안 믿든지 앞으로 실제적으로 앞으로 한 10,000명은 모시고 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잘 돼서.
아멘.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자, 우리의 부활체가 15장 40절 보면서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죽은 자의 부활체도 영광이 다르답니다. 부활체가 해처럼 환하게 빛나는 사람이 있어. 달처럼 빛나는 부활체가 있어. 별처럼 희미하게 빛나는 사람이 있어. 여러분들의 집의 크기, 우리 예수님이 요한복음 14장 1절 처소를 준비하러 간다 그랬어. 각자의 집이 있어. 집의 크기도 틀려버려. 상급도 틀려. 영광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각가지 금면류관도 있고 그런데 각각의 면류관인데 면류관도 틀려버려. 일반적으로 우리가 일반 교회에서 일반적으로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이 정도 가르쳐. 잘 따라하시오. 천국에도 차원이 틀리다.
천국에도 차원이 틀린다.
천국에도 차원이 틀리다고 아는 사람들은 생명 걸고 전도하고 몸바쳐 순교하고 헌신하고 죽도록 충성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봉사합니다.
아멘.
이걸 잘 모르기 때문에 예배 드린 걸로 만족하고 예배 한번 들어준 것도 예? 그냥 신앙 좋은 걸로 착각하고 예배 한번 드린 것도 생색내고 잘 채줬다고 스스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봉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헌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셔. 심은 대로 행한 대로 갚아 주리라.
아멘.
그래서 일을 많이 시키는 주의 종이 좋은 주의 종이란 말이요.
아멘.
집안에 있으면 뭐 뜨개질이나 하고 텔레비나 보고 유튜브나 보고 전화나 하고 뉴스나 보고 집회에서 은혜 받게 만들고, 야, 우리 목사님이 정말 영적인 목사구나.
아멘.
영적인 목사구나.
아멘.
예배 시간을 쉽게 만들고 재능을 쉽게 만들고 찬양 인도나 의식으로 봉사로 헌신도 쉽게 만들고 만화든 5천원이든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성도들 복받게 만들고 천국의 상급을 준비하는 우리 영광이야.
아멘.
눈이 동그래서 오늘 설교를 잘 듣고 있네. 이거 처음까지요.
할렐루야.
아멘.
아, 우리 목사님 영적인 목사로 정말, 예?
아멘.
성도들, 예? 코로나 때문에 집회도 않고 예배 잘 안 드리고 주일날 오전이나 드리고 흩어져 버린데, 예? 영적인 말씀의 눈으로 바라봐야 됩니다. 이게 바로 신본주의야.
아멘. 아멘.
이따가 다가 아니면 알고, 나도 매일마다 지금 횟수로 7년 가까이 지금 집회를 다녔잖아요. 거의 하루도 안 쉴 정도로. 예? 오늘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느냐? 자기의 생명을 십자가에 박살내버리고 깨트려버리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천국의 하나님의 자녀로서 같이 영원 영원히 우리와 같이 할렐루야 살면서 천국에서 사랑을 나누고 찬양하며 그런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 오셨어요.
아멘. 아멘.
한 사람도 마귀에게 뺏기지 말고 지옥으로 가지 못하게 만들고.
아멘.
여러분, 우리 예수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 순종하니까 우리 하나님 어떤 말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내가 네게 22장 창세기 22장 15절 보니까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하늘의 물별처럼 바닷가에 모래될 것이며 네 씨로 말미암아 대적의 문을 취하게 만들 것이고. 절 따라하시오.
아멘.
대적의 문을,
대적의 문을
대적의 문을,
지옥의 문을
지옥의 문을
지옥의 문을 막아버릴 것이다.
막아버릴 것이고. 바로 아브라함의 후손인 아브라함의 아들인 여러분 예수님이 오셨어. 예수님이 오셨어.
아멘.
대적의 문을 읽어보세요. 창세기.
22장 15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내 씨가 예수님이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게 하리라.
아멘.
마귀의 성문을 차지하게 하리라. 지옥문을 막아버리리라.
아멘.
아멘. 내 씨로 말미암아 온 천하 만민이, 우리 예수로 말미암아 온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아멘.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아멘.
여러분들의 순종과 헌신을 통해서 전도를 통해서 온 식구들이 한 사람도 마귀의 밥이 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돌아 다 구원받고 천국에서 영원히 나사로처럼 같이 사는 놀라운 이런 축복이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사랑 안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땅이 다가 아니면 압니다. 하나님께서 코로나를 통해서 돈이 다가 아니야, 이 땅이 다가 아니야, 의학이 과학이 다가 아니야, 영원한 영생이 있어. 영원한 천국이 있어.
아멘.
세상 것 다 이슬처럼 없어지는 거야. 꽃처럼 다 떨어지고 풀처럼 말라버리는 거야. 그런 것에 너 인생의 목표를 갖지 마라. 세상의 모든 물질이나 직장이나 사업이나 모든 것들은 다 주님을 위해 쓰라고 주는 거야. 영혼 살리라고 주는 거야. 모든 걸 다 해서 우리가 영혼 살리고 하늘 확장하는데 생명을 바치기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지혜로운 자는 궁창의 빛과 같고 옳은 대로 많은 사람들을 인도하는 자는 별과 같이 빛나리라고 다니엘서 12장 3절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주님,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천국으로 인도하는 별과 같이 빛나는 하나님의 스타들이 다 되게 도와 주시옵시고, 우리에게서 전도왕이 많이 나타나게 도와 주시고, 영혼 살리는데 남은 인생 아버지 투자하게 도와주시고 올인하게 도와 주시옵시고, 생명 바쳐 모든 걸 다 바쳐서 하나님 사명 감당케 도와 주시옵소서.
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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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하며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분.